내일은 부처님 오신 날이야. 아마 이 유튜브 영상이 올라갈 때는 오늘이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. 부처님이 오셨습니다, 여러분. 응? 석가모니가 하지 못한 일을 내가 할 것이다. 자, 유튜브 어린이들, 선비쟁이들, 트위치 거지쟁이들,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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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, 아주 오랜만에 스쿨푸드 시켰답니다. 돼지구이 어부밥 시켰어. 그냥 스쿨푸드는 돼지구이 어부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원래 밑반찬으로 아삭아삭 단무지를 주는데 뭐 이상한 걸 줬어. 이거 뭐야 이거. 지렁이 말랑이를 줬어. 아이씨, 뭐 이거 줘. 단무지 주지. 아이씨. 자, 여러분, 오늘의 지금의 상태, 배고픔 플러스 피곤. 그래서 되게 빨리 먹을게요. 오늘은 여러분, 작가님 병문안을 갔다 왔어요. 인스타그램에 나왔듯이 오늘은 저기 빈혈 때문에 피 수혈을 받으시더라고. 그래서 요 뭐지? 이거 옷장, 아 옷장이 아니고 저기 뭐니 이거 옮기는 거, 환자들 이거 자꾸만 옮기는 거기 이제 피팩, 혈액팩, 여기에 빨간 거 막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데, 아이고 참. 아니 30분 이상 안 걸려. 그러고 나서 또 이제 방사선 치료 잘 받았는데 문제는 뭐냐?
내가 없으니 섭섭하지.
아이고, 이 단무지님이 돈 10,000원 끼얹었네요. 내가 없으니 섭섭하지. 아이 그럼 섭섭하지. 아이 근데 단무지가 얼마짜리라고 돈 10,000원이나 후원을 해주십니까? 아이고, 예. 아이고, 고마워요. 이거 돼지구이 왕구이 10,500원인데 배달비 1,000원 했거든. 11,500원인데 그래요. 저녁값비 벌었네요. 고맙습니다. 잘 단무지처럼 이 감자를 단무지처럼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은 원래 오늘 병원 가면서 갔다 오면서 그거 받아야 되거든. 저번 주에 시청자 추첨했던 그 <clears throat> 펭귄 물병이랑 소혜님 사인이 들어간 사진, 그거 몇 명이야? 3명인가 4명? 추첨자한테 줄라는 그 선물을 오늘 원래 병원 갔을 때 받아오려고 했거든요. 근데 모르고 안 받아왔어 내가. <laughs> 나도 모르고 안 받아왔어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, 일단 내가 작가님이 이제 금요일날 퇴원이시니까 내가 내일이나 모레 그냥 혼자 조용히 잠깐 병원 들려서 <laughs> 다시 가고 올게요. <laughs> 오늘은 통캔님과 락동민과 함께 갔지만은 내일이나 모레는 그냥 혼자 조용히 잠시 들렸다가 갔다 오겠습니다. 그래서 갔다 오면 조금 <clears throat> 피곤하니까 다음 주쯤에 일괄 배송할게. 그리고 요즘 저기 뭐지? 아직 그 라스트 오브 어스 CD랑 그 펭귄 물병이랑 그 경품 추첨자들은 어차피 내가 이제 한 다음 주쯤에 일괄 배송할게요. 택배로. 왜냐면 요즘 또 바빠. 아이, 그 이제 5월 달에 세금 신고 그거 종합소득세 신고 때문에 지금 좀 골이 아프거든요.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를 할게요. 아무튼 경품 추천자는 기다리고 있어요. 원래 이제 좀 그런 거는 그 시행된 후에 한 2주, 3주 있다가 받는 거니까. 급한 거 아니니까, 그지? 어차피 저기 DP용이기 때문에 급한 건 아니니까. 어쨌든 내일이나 모레 다시 병원을 들려야겠네요. 혼자. 자, 나 지금 그냥 빨리 먹을게, 오늘은. 피곤하기 때문에. 그리고 지금 시간이 9시 38분. 한 시간이라도 좀 시끄럽게 방송을 하려면은 얼른 먹을게요. 사인 걸어 놓으려고 액자 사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, 좀 한 일주일 더 기다려요. 일괄 배송하고 내가 어차피 메일로 답장은 메일 보내놔요. 선물거리 바로 아니야. 원래 그거 오늘 오는 길에 받는 걸로 했는데 물론 깜빡했어요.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별로 맛이 없지? 그래도 빨리 먹을게요.
돼지왕구이 어부밥이 뭐예요? 스쿨푸드 메뉴인데 그냥 이름을 재미나게 신 거고, 실제로는 돼지고기 간장, 돼지고기 간장 감자, 돼지고기 간장 감자밥, 돼지고기 감자 간장밥, 이게 맞을 거예요. 돼지고기 간장, 돼지고기 감자 간장밥. 감장이 아니고 감자. 뭐 여러분들이 스쿨푸드가 가격이 매우 비싸고, 뭐 가격은 창렬, 양은 가격과 양은 맛은 괜찮지만은 가격과 양은 창렬이라 그러는데, 그러면 안 시켜 먹으면 되지. 나는 그냥 시켜 먹었어요. 감장 간자밥이 아니고. 이거 뭐 어쩌겠어. 맛은 있어. 미, 미, 미. <laughs> 얼마인지 검색해봐야지. 10,500원이야 이게. 근데 가격이 올랐나? 원래 10,500원이었냐? 9,500원 아니었나? 좀 피곤해서 그렇지. 월 1,000만 원이면 시켜 먹을 수 있나요? 월 1,000이라 월 1,000. 꿈의 금액 아니겠니? 월 1,000. 아, 회사에서 저녁 시켜 먹을 때 그 법인으로 시켜 먹는데 비싸서 살짝 눈치 보이는 스쿨푸드예요? <laughs> 회사에서 그 저녁 시켜 먹은 거면 야근인데 야근 해주면 그 정도는 시켜 먹게 해줘야지. 도레미 도레미 랄랄라 솔 도레미 파솔라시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동. 한 끼 식사비 5,000원? 요즘 백반도 막 6,000원인데 5,000원짜리가 더 없어. 7,000원 뭐 그래요?
도. 7,000원 넘기면 진짜 눈치밥죠? 왜? 동. 인천 아직도 5,000원이야, 백반? 그래요. 먹을 때는 영상도네. 먹방 할 때는 영상도네. 딱 봐도 그래 보였네. 테러 하지 마, 먹는데. 근데 이런 거 왜 영상이 안 내려가지? 왜 이런 걸 찍지? 천벌 받을 거야, 너. 먹고 나서 틀어줘. 싫어, 안 틀어줘, 그거, 이거. 동동. 사시는 곳에 절 있냐고? 여기 은평구에 백년사? 백년산에 절대기 있나? 절 있나? 모르겠네요. 근데 뜬금없이 절 있냐고 왜 물어봐? 틀고 나서 먹어줘. 엿이나 먹어. 삼덕사. 그래요. 내일은 석가탄신일. 이 영상이 올라가는 거는 석가탄신이라 올라갔네. 내일은 부처님 오신 날이야. 아마 이 유튜브 영상이 올라갈 때는 오늘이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. 부처님이 오셨습니다, 여러분. 응? 다들 예의와 예를 갖추시오. 부처님 오셨어. 고행과 수행을 합시다, 여러분. 석가모니가 하지 못한 일을 내가 할 것이다. 내일 법회 열어? 무슨 일을 하실 겁니까? <laughs> 내일은 부처님 오신 날, 대미륵 부처님 오신 날이야.
부처 hands up.
<laughs> 아니 잠깐만.
자, 네. <clears throat> 예수님이 부처 hands up 그러는데, 아니, 나 웃긴 게 hands up을 영어로 썼는데 왜 발음을 hands up 이렇게 나올까? 영어로 했는데 영어로 쓰면 영어로 발음되는데 왜 hands up 이럴까? 그래요. 고마워. 예수님께서 부처 hands up 하면서 석가탄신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의미로 돈 10,000원 더 끼얹어 줬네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수님 큰손이야. 아이, 역시 자비가 있어요. 화이팅 예수님. 단어가 등록된 거. 그래요. 아무튼 그럽시다. 땡냥다 밥 먹는 숟가락에 3분의 1 받아 장난냥. <laughs> 너무 많이 처먹네 한 번에. 반찬이라고 이거 왔어. 반찬이 이거 왔다고. 원래 단무지 주는데 뭐 이상한 걸 줬어. 석가탄신날 일하나요? 무슨 일을 하길래 내일 일하나요? 무말랭이 맞아요. 엔지니어링. 아우, 기술장. 멋쟁이네. 근데 왜 안 쉬어? 열지 안 넘겨. 나 금방 다 먹을 거야. 야, 요거 흔난물 옷이에요, 여러분. 주말에는 이벤트를 하는 흔난물 옷이에요. 사랑사랑. 여러분들 흔난물 옷을 사랑해 주십시오. 흔난물 화이팅. 잠깐만. 아, 왜 전화 오지? 받지 말아야겠다. 왜? 참.
딴데. 잘못, 그 이상한데 광고. 9시 49분에 전화 와가지고. 피곤해서 그래. 띠띠 뽕뽕뽕 띠띠 뽕뽕뽕.
저기 케인이라는 중생, 내일 내 생일인데 한번 안 올텐가? 오기 그러면 존식스에서 방파고 기라림새, 옆에 젠야타하고 같이 있네.
젠냐타고 어? 고타마 시타르타. 아이, 우리 무선님의 어? 본명을 아시는구만. 시타르타. 아이. 예. 안 갑니다. 나는 무교이기 때문에. 나는 종교가 없는 사람이요. 안 가. 방송할 거야. 내가 왜 가는데 모르는 사람은. 절 가서 비빔밥 먹방 해줘. 안 돼, 마. 새싹 비빔밥 먹을까? 아니, 누구를 믿는 게, 아니, 누구를 꼭 믿어야 되니? 아니, 안 믿어, 나. 나 아무도 안 믿어. 알겠니? 우리 또 자기 자신을 믿어. 내가 또 나는 또, 나도 잘 안 믿거든. 종교의 자유가 있잖아. 누굴 믿기는. 아무도 안 믿어, 아무도. 내 자신도 못 믿어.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어.
불교를 나는 있잖아, 종교에 대해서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. 다 존중해. 각자 종교마다 다 존중해. 하지만 나는 종교가 없다는 거야. 아무튼 안 가질 거야. 그런데 존중은 한다 이거야. 둥글게 둥글게 살면 돼. 그냥 배척하지 말고 둥글게 둥글게 뽕. 응? 저거 밥에 알감자 누가 넣어줬냐? 응, 이거 감자도 은근히 맛있어요. 나 믿지만 마. 아무도 믿지만. 응? 여러분들은 아시는가 모르겠지만은 우리 아저씨맨들 WWF, WWE, 지금은 은퇴한 스톤 콜 스티브 오스틴이 한 명언. 응? Don't trust anybody else. 아무도 믿지 마. 한때 유행어였죠, 유행어. 저거 버섯돌이 어디서 났어요? 로키전미 선물해준 거예요. 빨리 먹자, 빨리. 스티브 오스틴 3장 16절. I kick your ass. 제이크 더 스네이크한테 한 말이죠. 뭐 아니 내가 말하면? 어? 3시 16분이 아니고 3장 16절이라는 거야. 돼지구이 왕구이 어부밥이라는 메뉴를 먹고 있어요. 저거 돼지 어부밥. 에이, 언더테이커는 내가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언더테이커거든. 어렸을 때부터. 근데 은퇴할 시기가 지나고도 한참 지났지. 다 뼈하고 늙어가지고, 어? 늙어져가지고 뭐 이렇게 꾸역꾸역 오래 버텼는지 몰라. 진작 은퇴할 때 지냈죠. 아우, RVD? 어떻게 알았어? 나 RVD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어. 내가 RVD는 아니 뭔가 RVD 같은 캐릭터 스타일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캐릭이야. 아니 그렇다고 나는 내가 좋아했던 게 이제 지금은 사망한 돌아가신, 아니 큰 사람만 좋아하는 건 아니고 에디 게레로도 좋아하고 레이 미스테리오도 좋아하고 하여튼 있어. 그냥 그런 게 있어. 조용히 해 그냥. 하여튼 언더테이커를 제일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. 아 짜증나. 왜 이렇게 안 없어지지? 하, 씨. 다 먹어가 여러분, 다 먹어가. 크리스 베나는 너무 안타까워. 왜 그렇게 그런 약물 중독인가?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. 에휴, 자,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의 아무리 잘 나가고, 그래도 사람의 마음은 모르는가 봐, 그지? 아이고. Apartment. 오케이. 뇌 손상? 웬 뇌 손상? 뇌 손상 됐어? 뇌가 손상됐어? 왜?
아, 그 레슬링, 그 뇌진탕을 달고 살았어. 그래서 좀, 아, 아니, 복싱 선수, 아, 레슬링 선수도 뇌진탕이 좀 달고 살 수 있겠네. 아무래도 부상 때문에. 아이고. 그럼 쓰레기 취급당하지. 가죽 지고 자살했는데. 그렇구만. 약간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. 예, 알았습니다. 여러분 빨리 먹고 해줄게. 말 안 할게. 무건수행 집중. 먹는 거에 집중. 집중합시다. 그럼 먹는 걸 집중해야 먹지 그럼. 해내면 해야지. 해내면. <clears throat> 해내면. 그럼 집중 집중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어?
아이고 힘들었다. 피곤한 와중에 해내맨이 됐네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해냈다 해냈다 맨. 먹방 끝났다 맨. 끝. 안녕.